차중!
아! 아니 아니 배 빼달라 그래, 배?
어, 신랑이 배 빼주셔야 돼요.
배 빼주세요, 배! 배!
와, 이거.
앞으로 갈까, 이 배를? 형, 배를 앞으로 앞으로.
저 뒤 너무 나 형이 형이 다 쓰고 있어요.
네. 점핑 못해.
한 명만, 한 명만.
배 방향, 배 방향.
앞으로 갈까? 됐어, 됐어. 뒤로 가요, 뒤로.
뒤로야, 뒤로.
아.
라인 터진 거예요?
예.
야, 드랙이 나가지도 않는 드랙인데.
쇼크 나갔어요? 이거 몇 호지? 십 호잖아.
아. 아.
난 하라는 대로만 했어. <laughs>
아.
어떻게 나간 거야? 쇼크 나갔나?
야, 되었어, 되었어, 밑에.
아.
광수야, 로컬?
아니요, 라라펜.
나갔대.
잠깐만요.
거기 입질 받은 데가 십육 미터, 십육 미터.
아,
한 메다 오십 되죠?
아, 모르겠어.
많이, 많이, 많이 나갔나?
아, 라인은 별로 안 나와. 쇼크리더가 나와.
아, 아. 갑자기 가버리네.
아,
오, 깜짝이야.
드랙을 잡아도 나가. 아, 이 드랙도 존나 센데, 지금.
<laughs> 한번 해봐, 한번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거의 full drag, full drag.
Full drag.
꽉 조인 거, 꽉 조인 거. 야, 이거.
와, 이거 아까 나가는 소리 들어.
네.
와.
겁난다, 겁나, 진짜.
와.
와.
난
난 전화 온 줄 알았어요.
아, 나 미안한데, 이거
<laughs>
전화 나와?
미안한데, 나 한 번만 빌리면 안 되냐?
전화 온 줄 알았다고?
야, 이거 내 모른다.
이, 이백십 있거든, 저 안에.
가지고 왜 돼, 너? 어? 아, 저도 있어요.
아, 형님, 진짜 드랙 장난 아니었거든요, 이거.
드랙 지금 완전 풀 드래그. 다, 다 쪼놨어요, 지금 거의.
무슨,
건드지도 않은 드랙이 안 건드지도 않은 드랙.
무슨 기계가 땡긴 줄 알았어. <laughs>
이걸 손으로 잡았는데, 이래.
이것도 손으로 또 잡았어요, 나.
막 손으로 다, 다 잡았어. 근데 막 나가.
어.
아.
아, 손, 손도 어디서 또.
와, 장난 없다 진짜.
지깅, 지깅!
아, 큰 거, 큰 거.
라라펜 큰 거? 이백 넘는 거? 그러면은 topwater에 깐 거네요?
어?
Topwater에?
아, sinking으로 만들어서 그러고 왔는데.
이 앞에서 본 거죠, 발 앞에서.
아니요, 좀 멀리서 물어서.
꽤 가세요? 아, 혼자 조용하다 혼자 뭔가 했네. 어, 드래그을 안 쫄았지 않았을 텐데.
아,
아, 메다 오십, 메다 오십.
이러고 잠 못 자고 나.
메다 오십.
아,
아,
야, 세팅을 해서 왔는데도.
몇 번 땡길 때 그냥 먹은 줄 알았는데.
아,
너 처음에 너무 달려나가서 거기에 좀 내가 했어야 되는데 자세를 못, 대를 못 세우니까 대를 뺏겨 놓으니까 이거를 잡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안 되네.
근데 형이 드래그을 잡아도 뭐 답이 없던데. 중간에 형 라인 풀어준 거예요, 아예?
아예 풀어줬어.
예?
로드를 뺏겨가지고
아, 그래서 다시 잡으려고?
아.
한번 자세 잡느라고.
야, 그런 놈도 있구나.
전문, 피어싱 전문.
라면 봉지 던지고 앞에 왔어.
아, 해필 라면 끓이고 있었구나 또.
<laughs> 라면 끓일 때였어.
라면을 끓여야. 라면 끓이고 있었어 나는 지금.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
아, 아까 태석이 거는 먹게 해주고 왜 제 거는. <laughs>
크다 크다 이거는. 뭐요? 뭐야, 저, 저, 야, 야, 야. 저기, 저기, 오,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오, 오. 좋다, 좋다, 좋다. 다른 거?